호성로켓트 산업. 어, 오늘은 어, 기계 실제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아, 냉면기 제조했습니다. 자, 냉면기 제조 실제 여기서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자, 이거는 가스 부속 수입품입니다. 수입품. 자, 솔이고 혼합기고, 자, 이거는 바나입니다. 바나. 자, 바나고 어, 연부속 만들고 있죠. 자, 이렇게 지금 어, 조립 중입니다. 자, 이렇게 조립해 놓은 것도 있습니다. 자, 자, 바나 시험 어, 하게끔 어, 니플을 조립 중입니다. 전기 스위치를 넣고요. 자, 이렇게 하면 가스가 튑니다. 자, 발브를 열고, 자, 불이 켜집니다. 자,
지금 엘엔지
자, 엘엔지로 한번 켜보고요. 자, 엘엔지를 켜보고, 엘엔지를 켜보고, 자, 자, 엘엔지로 마침 불이 셉니다. 화력 좋지요. 자, 이렇게 엄청난 셉니다. 이렇게 어, 이백팔십 들어가오는데 조정하면 이백입니다. 자, 이렇게 다시 엘피지로, 자, 엘엔지입니다. 자, 그리고 엘엔지로 한번 해봅시다. 엘엔지로. 자, 엘엔지를 이렇게 조정하면 엘엔지가 됩니다. 바나 안 바꿔도 돼요. 자, 자, 엘피지입니다. 이제 엘피지로 조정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불 안 켜보세요. 자, 자, 엄청나게 셉니다. 자, 엄청나게 셉니다. 불이 좀 맑게 나오죠. 맑게 나오면, 예, 가스가 많이, 어, 들어가지 않고, 어, 산소가 많이 들어가서 가스가 많이 절약됩니다. 자, 이렇게. 자, 자, 다시 한번 놓고, 새끼불로 좀 들어보고, 조금 들어보고.
다시 한번.
자, 좀 됩니다. 엘피지는 한 십육 분에서 물 너말 같으면, 어, 이십 분 만에 껐습니다. 자, 가스가 이십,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샀는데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아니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절약됩니다. 반죽기 몸체, 자, 몸체, 반죽기 몸체를 이렇게 에, 만들어 놨습니다. 반죽기를 이렇게 조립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깍두기 절단기고요. 어, 깍두기 절단기, 예, 깍두기 절단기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반죽기를 이렇게 만들어 놨지요. 자, 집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고, 요거는 폐열 온수통, 폐열 온수통. 자, 이거는 볶음기입니다. 볶음기, 통돌이, 일명 통돌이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만들고 있어요. 자, 모다 조립. 자, 이렇게 요쪽은 삼상이고 단상 모다를 조립하고 있습니다. 모다 조립하고 있죠. 자, 이렇게 예, 많이 조립하고 있습니다.
뭐 다 안, 다 안 된다 찍으면.
조립하는 과정, 자, 조립하는 과정 이렇게 조립하고 있습니다. 자, 씨엔씨 가공하고 있습니다. 자, 자동입니다. 자, 기아를 갖고 있습니다. 기아를. 자, 아, 십이 인치 에, 대형 선반입니다. 자, 이렇게 육 인치 선반이고요. 자, 육 인치. 요거는 머싱 센터, 머싱 센터. 요거는 어, 구멍 뚫고 탭 치는 기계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깍두기 절단기 에, 부속을 갖고 있네요. 슬러시 부속, 육수 부속, 슬러시 부속. 자, 육수 슬러시 부속입니다. 자, 이거는 스댄 오토 실린더, 스댄 오토 실린더. 즉 말해서 스댄 파이프를 혼용해서 안에 아, 영구 자석을 꽂고 특수 바킹을 위해서 실린더 외벽에 감지기를 다는 것입니다. 아래로. 그러면 유압이 힘을 안 받게 돼요. 검정빛이죠. 자, 이거는 어, 압력식 보통 냉면기를 만드는 실린더입니다. 요거는 기아고요. 피스톤. 자, 피스톤입니다. 특수 알루미늄 씁니다. 체인기어입니다. 체인기어. 체인기어고 기계입니다. 기어판 곱빙고로 하는 거죠. 요거는 수출용 모다. 또 이거는 어, 육십 일 국내 판매용입니다. 자, 골드도 있고, 자, 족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렇게, 자, 자동화 기계 있고요. 자, 이렇게 되는 솥. 자, 이거는 시대 미린, 실린더 커버예요. 커버. 이거는 신줄을 이렇게, 어이, 무섭습니다. 이렇게 고장이 나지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보통 시중에는 알루미늄인데, 어, 타기에는 싼 건 알루미늄 쓰고 있어요. 자, 이건 알루미늄입니다. 시중 일반 기계.
자, 이거는 체크를 하는 건데, 예, 아, 오토 실린더를 만들어 갖고 분통을, 아, 삼십 센티미터 해갖고 이렇게 속도 구 초만 내립니다. 삼십 센티미터 구 초 대량 파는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이백팔십인데, 자, 요거는 구 초, 예, 구 초 내려옵니다. 자, 부속도 많이 있죠. 이게 피스톤, 어, 반죽기, 셔우드. 자, 자, 분통 가공해 놓은 거. 자, 이렇게 엄청나게 많지요. 자, 이거는 센스 골드. 어, 보통 많이 시중에 팔립니다. 이거는 all 스테인레스 기계입니다. 예, 다리도 스테인레스고 실린더도 스테인레스. 자, 이렇게 무부하, 어, 아침에 반죽이 오십 킬로그램 받으면 제로 제로, 점심에는 백 킬로그램 받으면 제로 제로, 저녁에는 백오십 킬로그램 받으면 제로 제로, 이백 킬로그램 받아도 제로 제로 작동하는 기계입니다. 그러니까 전문집 밀면 같은 데는 퀄리티 많게 참 좋아요. 자, 백 퍼센트 차고 나갑니다. 힘이 좋으니까 로켓. 예. 자, 이 또 골드 기계 많이 만들어 놨네요. 자, 골드. 골드가 많이 나갑니다. 골드 황금이죠. 자, 센스 골드. 자, 이렇게. 자, 오토. 오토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토. 아, 자, 오토. 오토. 이렇게. 이거는 가격이 약 이백팔십 이상, 삼백만 원 이상 갑니다. 그러니까 이건 제일 받아요. 자, 일반 냉면기계. 자, 이거는 어, 뒤에 튀어나오지 않죠? 이거는, 어, 안에 철실린더를 만드는 건데, 이게 시중에 있는 냉면기, 시중에 냉면기를 보면 됩니다. 시중에 거. 예. 그래도 막국수 냉면은 괜찮아요. 예, 막국수 냉면을 많이 쓰고 있죠. 이거는 김치 절단기, 냉면 김치 절단기도 하고, 어, 쌈 싸먹을 수 있는, 예, 무를 썰어서 납작하게 쌈 싸먹는 기계입니다. 이게 소토. 자, 이거는 아, 삼구삼열입니다. 삼구삼열. 요 가스가 이리 들어갔고 세 개 우리 들어가서 가스가 공기가 합쳐서, 어, 기체가 변환되는 겁니다. 삼구삼열, 삼구삼열 밑바닥입니다. 어, 삼구삼열 요렇게, 어, 되는 것입니다. Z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Z 반하죠.
바나 솥입니다. 이렇게 제트바나 솥은 바나가 어떻게 생겼냐 하면, 자, 밑에 바닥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가스가 들어왔고 여기까지 액체 들어오면 여기서 어, 자연산소가 혼합돼 갖고 기체로 변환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 내부도 어, 실질적으로 시라콜 특수 섬유를 냈기 때문에 열에 견디고 안 뜨거워요. 자, 가스 절약 솥은 아까 바나에 불을 붙여봤죠. 여기에 바늘 밑에 잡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다섯 말. 자, 가스 절약 솥입니다. 자, 이도 가스 절약 솥이고, 가스 절약 솥이 많이 나가요. 자, 보면 안에 내부는 이렇게 올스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아, 이거는 여섯 말 외형 모습이고요. 자, 이제는 가스 절약솥 대세입니다. 자, 절약솥 대세예요. 자, 이것도 일반솥도 있죠. 일반솥 삼구삼열, 삼구삼 엘피지는 괜찮아요. 자, 대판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냉면기를 작동 한번 볼게요. 자, 삼구삼열에 뭐 있네요. 삼구삼열에 얹혀 있네요. 자, 이렇게 구멍을 맞추고 버튼을 눌립니다. 그럼 뭐 수동할 수 있어요. 그 상태에서 올려요. 올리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다섯 그릇, 다섯 그릇 이렇게 딱 눌립니다. 다섯 그릇 눌리죠. 마구기 다섯 그릇, 어, 두 그릇, 두 그릇 추가 이러면 다시 올리면 올라가서 자동으로 꺼져요. 예, 소스가 움직이죠. 그러면 자, 요렇게 제품을 다시 예고, 이렇게 버튼을 눌립니다. 자, 압력식이니까 유압을 압을 받아갖고, 어, 작동 원리예요. 예, 호스 움직이죠. 예, 압을 받는 기계입니다. 이거. 압을, 압을 받아서 스위치를 밀어서 올라오는 기계예요. 냉면은 다 같은 거 아닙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 그보다 한 단계 위에 반센서를 봅시다. 반센서 제트반에. 반센서를 위에만 센서가 하고 밑에는 압입니다. 그 시중에 압을 갖고 센서를 큰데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자, 장사꾼들이 하는 소리인데 이거는 자, 눌러볼게요. 내려가지요. 음, 이건 압을 받지요.
역시 압을 받아 꺼지. 자, 오토 냉면기를 작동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이거는 어, 가스 절약소재에 물통을 달려 있어요. 자, 이거는 분통이 삼십 센티미터. 아, 그리고 가루가 딸려오면 안 올라가려고 안전 자동장치. 자, 안전장치에 가루가 들 올라갑니다. 오래 쓸 수 있어요. 자, 한번 눌려볼게요. 자, 면을 넣고, 예를 들어서 눌리고, 딱 잡아야 될 수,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보다 눌리면, 자, 내려갑니다. 얘는 삼십 센티미터인데 구 초만 내려가요. 그냥 올라오죠? 호스 안 움직입니다, 이거는. 봐. 또 호스 안 움직이 꺼지죠? 이거는 완전 자, 자동이에요. 그리고 이 로터가 샤워도 굵어요. 보통 일반 신단은 샤워도가 사십 백 개인데 이건 사십오 파입니다. 자, 이렇게. 이거는 하루에 뭐 이천 그릇, 삼천 그릇, 어, 뭐 대형업소가 양면매라든지 뭐 몇천 그릇, 신론 막국수, 주문집 막국수는 하루에 사천만 원 판답니다. 자, 이렇게 큰 대형업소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호성에서는 만들어서 어, 일반 기계 할인합니다. 이런 할인기에. 예, 기계 한 개 사면 소단은 따라온다는 것을. 그렇게 시중 가격에, 어, 속과 기계가 같이 간다고 보면 돼요. 자, 이렇게 삼구삼열로. 자, 공장은 이렇게, 어, 기계를 만드십니다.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화 선반, 일반 선반 이렇게 이런데 일반 장사꾼들 기계만 몇 대 갖다 놓고 창고에 쳐놓고 공장이라 공장 아닙니다. 그건 장사꾼이에요, 전부 다. 자, 이거는 육수 슬러시 기계 부품. 슬러시기 이겁니다. 이거 이걸 만들어갖고 육수통 위에 얹으면 끝내주게 슬러시가 됩니다. 자, 상벌, 어, 포창장, 유망 중소기업, 상포등록, 뭐 세계 발명 특허 회장상, 뭐 참가상, 또 벤처기업, 어, 벤처기업이고, 어, 어, 상포, 뭐 실용. 자, 에서는 어, 이렇게 동탑 산업훈장까지 수훈했습니다. 동탑 산업훈장. 자, 훈장. 특허를 육백여 건 출원했습니다. 특허, 디자인, 실용, 상표. 자, 완전 기술기업입니다. 사십육 년 됐어요. 냉면기도 최초에 개발해서 시중에 만들어 있는 게 전부 호성에서 개발한 거고, 반죽기도 역시 자동, 또 깍두기 써는 것도 개발, 또 김치 써는 것도 개발, 또 어, 볶음기도 지금 판매 중입니다. 개발해서. 예, 특허 등록하고요.